망한 것 같아요. 파이팅! <clears throat> First, let's begin. 망한 것 같고요. 3분 발표인데 랩을 해가지고 2분 만에 끝난 느낌? <laughs> 망한 것 같고요. 망한 것 같아요. 네, 망한 것 같고요. 망한 것 Oh, yes, yes. 여기다가 이거를 묻혀서.
만든 거 판 거야. 아, 그런 거야?
하나, 둘, 셋.
빨리 잡아야.
짠!
빨리 말해줘.
자, 원샷.
보통이 나한테 줬쥬?
지랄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보똥이고요. 제가 어제 술을 먹고 기억이 없어요. 기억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딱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가 메고 있던 가방을 집에 왔을 때 가방 안 들고 온 거예요. 가방이 없어. 제가 노트북을 들고 갔거든요. 어제 시험을 봐가지고. 근데 가방이 없는 거예요. 노트북이 없다는. 지하철을 타고 택시를 탔거든요. 그래서 택시한테 연락하고 술 먹었던 술집한테 연락하고 근데 없는 거예요. 근데 경찰청 분실물센터 사이트가 있어요. 이제 지하철이나 경찰서에 뭐 분실물들이 올라오면 어떤 사이트에 그걸 등록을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삼성 노트북 노트가 들어있는 백팩이 올라온 거예요. 근데 여기 제가 용산역까지 갔는데 그게 구로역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제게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봐도 그것보다 더 저랑 비슷한 게 없어서 전화를 해봤어요. 혹시 제가 어제 가방을 잃어버렸는데 그 분실물 센터 거기 올라와 있어서 혹시 제 건지 확인해봐도 될까요? 했더니 맞는 거예요. 내 거였어. 그래서 지금 급하게 구로역을 가고 있습니다.
시장 보고 빨리 뭐 얘기를 해서 휴게실을 빨리 개통하도록 만들어라. 휴게실을.
감사합니다.
많이 넣어드릴게요.
네. 잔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뭘까요? 진짜 맛있어.
음. 음.
도진 바이. 카톡 할게.